안녕하세요. 저는 먹볼박 시연이에요. 이분은 우리 엄마고요. 지금 빨래하고 있어가지고 제가
안녕하세요. 시연이 엄마예요.
아, 제가 오늘은 토마토를 어떻게 먹는지 동영상을 알려주겠습니다. 여러분 먹을 때 그냥 이렇게 먹잖아요. 저는 다르게 먹어요. 아우, 어죠? 맛있어. 제가 이게 오늘 처음, 처음 하는 핸드폰이어가지고 엄마 이거 때문에 뭐야? 엄마, 근데 이거 꺼낼 때 어떻게 해?
한 번 더 그거 눌러. 검은 거.
이거?
밑에 거.
이거?
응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열심히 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지금, 지금, 지금 우리 오빠 동영상을 보고 있습니다. 우리 아빠 이거 있습니다. 네. 엄마가 다 둘밖에 없는데. 엄마. 엄마!
왜?
나 수건 좀 줘.
수건은 어딨어?
아, 이거, 이거, 이거.
왜 안 돼? 엄마 빨래잖아.
알겠어. 네, 이제. 바이바이. 그리고 하트는 이게 아니고 이거예요. 여러분, 사랑해요.